자, 민지님 접속했습니다. 저희 길드원 분이시고요. 백칠십삼 층에서 멈췄다고. 근데 아직도 성장 던전을 못 깨셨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아직도 못 깨고 있는 거야? 소인은 써야 되지 않나? 소인은 공강해주세요. 공성에서 사용하니까. 비담 있네. 이거 비담 써야지.
하! 내 실력 어때?
이러면 진짜 순식간에 깨는데 이거. 예? 안에서 이 초요? 그게 될 것 같나? 대충 끼기만 해도 이거 깨는데? 한번 이거 다 깨, 깨고 갈게요. 아이, 아이, 잘못 썼어. 비담 어딨나 했네. 아, 이건 반에서 이 초야. 그때까지 공성 점수 안 나올 거야.
기대하라고. 자,
우리 길드분이야, 우리 길드분. 점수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춤춰주시겠어요?
에라이, 먹어라!
자, 높이 날아 멀리 쏜다!
에헤이, 안 돼, 안 돼, 안 떠, 안 떠. 진짜 그거 뜨기, 뜨기 쉽지 않아요, 그거. 위시에서 원하는 거 먹는 건 진짜 힘들어요. 오야.
몰아넣고 크게 간다. 응?
저주의 파도다!
오야. 이걸 비담을 죽여?
에이, 하!
에라이, 먹어라!
내일 카르마, 그지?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카르마 근데 만능형으로 나오는 거 맞아요? 마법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닌가? 린이 마법이라 안 나올라나 그렇게? 일단 저는 물이랑 땅이랑 만능 파밍해놓긴 했어요. 뭐로 나올지 몰라가지고. 그럴까? 그러면 뭐 암던이지 뭐. 음, 그러면 아, 암던이죠.
나 좀 도와줘.
아! 아, 이걸 못 깨? 개빡치네. 그래도 어느 정도 깰 것 같죠? 이 정도면. 근데 레오도 공성에 써야 되는데 안 키우셨네? 공강 안 한 것 같은데? 헤헤. 어쨌든 십 단 깨시고요. 저거 너무 차이 커요. 그러게 레왕 풀초인데. 아, 여기야? 이거 나 저번에 누구 깨드렸는데? 누구였지? 잠깐만. 나 저거 깼던 것 같은데. 백칠십삼 층. 꿈꾸는 도시님 어서오세요. 백칠십삼 층. 안 올렸나봐. 이상하다. 근데 여기 할만했는데? 여기 그냥 십이, 아니 잠깐만. 연희가 십이 초월인데 왜 못 깨는 거야? 어? 어지럽네. 아니 연희가 십이 초월인데 <laughs> 왜 못 깨십니까? 예?
헛!
테오도 구 초월이야, 구 초월.
태풍이여.
바네사가 근데 이 초월이 아니네? 리나랑? 이건 조금 변수인데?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헛!
멜키르 딜 박히는 게 어째 불안한데? 얘 왜 이천씩 박히지?
악마의 힘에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느낌이 쎄하다.
헛! 치유의 노래를.
너의 어둠을 바쳐라.
느낌이 겁나 쎄한데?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기절이 안 들어갔어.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야!
에이, 설마 뭐 모공 같은 거 했겠어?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뭐야?
헛!
바네사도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보아라!
뒤졌는데요? 뭐지?
사막의 폭풍이여.
버그인가? 바네사 딜도 아닌데? 뭐야?
여신이시여, 제 방패의 힘을!
검에 바람을.
버그 걸린 거지?
무릎 꿇어라.
버그 맞겠지 뭐. 원대장 똥별이님 어서오세요.
치유의 노래를.
카톡 주시는 분이 많아서 이름을 말씀해주세요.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카톡 프로필명 같은 거 말씀해주세요.
보인다. 너의 죽음이. 자, 더욱 강하게.
아, 네, 도윤님.
받아라! 천둥의 힘을!
연희도 지금 평타가 치명타가 안 들어가거든 지금.
시간이
안기모찌 같은 느낌이긴 해요 지금.
고요하구나.
어, 들어갔다 평타에.
빛의 의지로!
예? 연희 빼고 다 뒤졌는데요?
야! 시시하고
자, 부검해 보겠습니다. 아닌데 내가 분명히 템 이건 세팅 해드렸을 텐데 멜키르. 왜 얘 칠 추월이야 근데? 뭐 바피감 써도 나쁘지 않은데 막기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조율이야. 왠지 모르지만 조율을 쓰시더라고. 그러면 존나 세게 가면 됩니다. 노트로 바꿔 씨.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이러면 연이 영면에 다 뒤지겠죠?
뇌운이 가득하군.
아니네. 이건 좀 슬픈데?
어디나요?
아, 효적이 없나봐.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이거 걸고 아, 테오 눈치 없는 쉐기.
이 몸이 지옥의 군주다.
오, 잘 들어갔다.
야!
지들끼리 힐파티 하겠지.
영광을 내림.
치유의 노래를.
삼라에서도 터질 거예요.
보인다.
와, 유이 죽이는 거 너무 좋고.
너의 죽음이.
뇌운이 가득하군. 꿰뚫어주지.
멜키르 갈라 그러는데?
사막의 폭풍.
어, 잘못 썼어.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멜키르 죽지마! 수면 걸어! 그렇지.
어둠의 날개여.
아, 수면 걸었어야지, 연이야.
헛!
이거 멜키르 노려볼만 하지 않나, 스턴?
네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아, 암열 들어갔네. 위험하다, 이거.
무릎 꿇어라.
어, 존나 위험하죠?
희생하라. 지옥에나 떨어져라.
너 할 일 다 했어, 일단.
자,
여기서 석화 좀 들어가주고, 어, 암열만 들어가네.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
위험해요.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아니, 태호야, 스킬도 못 쓰고 죽으면 어떡하니? 널 믿었건만. 족버그.
뇌운이 가득하군.
유이 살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 유이가.
사막의 바람이여.
고요하구나.
여신이시여, 제 방패의 힘을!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핫!
아, 태호가 날 믿지 않았구나. 거지 같은 새끼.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아, 이거 쿨만 조금 더 돌지.
시시야, 꽃.
으아. 바네사 말고 딴 거 없나? 이초월이 아닌 바네사는 정말 개똥 쓰레기군요. 바네, 아, 유신도 일 초월이고 니아 키우다 말았고. 어, 네, 축하드립니다. 약공 너무 높은데? 어제도 말했던 것 같아, 이거.
자동으로 되면 이제 템파밍 하셔야죠. 자동 됐다고 끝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거 지키셔야 됩니다. 아, 이거 스강했어요. 음, 잘했네. 우리가 모르는 복수자템이 있었을 수도 있어. 다른 캐릭터에 껴, 꽂, 꽂아놓은 거 있었을 수도 있어요. 총 쏘는 애? 루, 에스파다? 아, 빅토? 빅토 스킬을 안 쓴다고? 삼빔으로 깨시는구나, 그러면. 삼빔으로 깨시는 거네, 삼빔. 음, 빔빔빔.
덤벼볼 테냐?
에이스 한번 가볼까? 아, 잠깐만, 이러면은 근데 마법이 없는데? 아, 안 되는데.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반해살 하긴 해야 되는데. 빔빔빔은 전복이 날 수가 있어요.
야!
빔빔빔은 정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은 변해도 난 변하지 않아.
최대한 빔초빔으로 끝내는 거를 맞추셔야 돼요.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뇌운이 가득하군. 뇌운이 가득하군.
헛!
연이 딜이 부족하네.
꿰뚫어주지.
고요하구나.
왜 부족하지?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보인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의 죽음이.
디마복강님.
치유의 노래를.
검을, 바람을.
강화가 망했다고? 강화는 원래 잘 되기 쉽지 않아요.
마지막이다.
자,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아일린 스킬 쓰면 다 뒤지는 각 나오는데.
사막의 폭풍이여.
받아라! 천둥의 힘을!
아, 엉키모찌?
컷!
빛의 의지로!
조져, 태호야. 그렇지. 저, 아니, 뭐야, 얘 죽은 거
뇌운이 가득하군.
자,
아니었어? 쉣.
더욱 강하게. 헛!
포디나요.
이 몸이 지옥의 군주다. 희생하라.
젖!
아, 연희가 맞았네. 큰일났다.
너의 어둠을 바쳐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스턴 잘 들어갔잖아.
덧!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아, 자꾸 이렇게 깨드리면 안 되는데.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예? 한 큐에 간다고요? 존나 위험한데?
무릎 꿇어라.
아이고, 못 깨겠다. 아이고, 아쉽네.
치유의 노래를. 헛! 고요하구나.
뇌운이 가득하고
아이고, 이런.
분노를 보아라.
덧!
아니, 잠깐만, 이러면 깨잖아. 깨면 안 되는데 깨버렸다. 자, 정상훈님 백오십 층 클리, 백칠십삼 층 클리어했습니다. 내일은 안 받아줄 거임. 음, 백칠십삼 층 클리어했습니다. 백칠십삼은 좀 쉬운 구간인데 막히셨네. 매일매일 무탑을 가져오고 계세요. 흠. 루비 너무 없으시다. 골드도 좀 더 모으시고. 연이? 어, 연이 안 그래도 딜이 조금, 아, 그치.
지금 날 깨운 거야?
씨피가 너무 딸려. 이게 차라리 나을지도. 치피 올라가는, 치확 올라가는 거. 어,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치피 세팅이면 치확의 value가 높죠. 사십 퍼센트 올라가면 육십삼 퍼센트네. 구옵 치확 있는 템도 없고. 이거 일단 한번 강화해볼까?
믿어보고!
한 번에 가보자고.
음, 망했네. 아, 이건 강화해볼 만한데요.
잘 될 줄 믿어보라고. 한 번에 가보자고.
에이, 망했어. 일단 당분간은 템파밍 더 하셔야 되겠어요. 지금 테오도 구초월인데
나를 따르라. 어리석구나.
이거 이백구십사밖에 나오는 거 말이 안 돼. 이걸로 바꿔야지. 치피 육 퍼센트라도 올리는 게 맞지. 치약 필요 없으니까 이게 나아요. 이러면 삼백 퍼센트인가?
어리석구나.
어. 국민, 국민 치피 삼백 퍼센트. 여기에 이제 삼천구백 이상 나오게끔 공격력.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템파밍 더 해야 돼요. 레이드 좀 빡빡하게 둡시다. 일단은 루비 만 개 이상 킵하고 천만 골드 이상 무조건 유지하시고 그렇게 일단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민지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